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칠만 육천육백구십구 경매물건 정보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이천칠십일 번지에 위치한 금강펜테리움센트럴파크 육백삼 동 팔 층 삼십오 평 C타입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받은 준공 삼 년차 신축 아파트로 금강주택이 시공하였으며 총 열다섯 개 동 칠백칠십팔 세대, 최고 십오 층, 계단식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파주운정역 지티엑스에이 도보 십오 분권에 위치하며 향후 삼성역 구간 개통 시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단지입니다. 단지 앞 근린상권이 위치하며 향후 운정중앙역 중심상업지 형성 시 보다 나은 주거 인프라가 기대됩니다. 현재 감정가에서 일 회 유찰된 상태로 삼십 퍼센트 저감된 사억 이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전입세대상 선순위임차인 등재되었으나 잔액배당 물건으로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으며 말소기 준권리는 하나로 대부로 이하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. 보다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문의사항은 오 분 경매 김 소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